반갑습니다. 우리 친구 여러분. 자, 중학교 2학년 학생 여러분 앞에 다 모이셨나요? 자, 오늘 이 시간은요, 바로 서술형 평가, 즉 문제 유형을 분석해보는 시간입니다. 사실 우리 앞강에서 어떻게 서술하면 만점을 받을 수 있는지 선생님이 그 비법을 우리 친구들한테 알려줬고, 우리 친구들은 그 비법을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들었을 텐데요. 자, 그 비법을 그대로 가지고 어떻게 문제에 적용시키고 완벽하게 풀이를 해서 만점을 받을 수 있는지 오늘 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가 되셨나요? 그렇다면 첫 번째 대표 유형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대표 유형 분석입니다. 자, x에 관한 1차 방정식의 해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된다. 자, 이때 a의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여라 라고 했고요. 자, 그리고 6점짜리다 라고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일 먼저 내가 뭘 구해야 되는지를 알아야겠죠. a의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 자, 그리고 나서 이 문제를 풀 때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조건이 무엇인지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1차 방정식의 해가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다 라고 하는 조건이 있네요. 자, 그렇다면 요것을 가지고 한번 식을 써보도록 하죠. 자, 그렇다면 6점짜리 만점 답안지는 어떻게 쓰면 되는지 지금 먼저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요 x에 관한 1차 방정식을 먼저 풉니다. 그런데 이 1차 방정식 안에 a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a를 포함한 식으로 지금 이렇게 풀었고요. 그래서 x가 2의 제곱 곱하기 7분의 3a 플러스 2다 라고 하는 것을 반드시 이렇게 써주셔야 됩니다. 여기서 갑자기 왜 얘를 거듭제곱꼴로 썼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조건 자체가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라고 했으니까요. 그럼 그 조건을 맞추기 위해서는 당연히 분모 28을 이렇게 나타내 주셔야 되겠죠. 그죠? 유한소수라면 분모에 우선 이 분수를 모두 약분을 해서 표현을 했을 때 분모에 2나 5만 있어야죠. 그죠? 그런데 여기 7이 있네. 어? 그러면 7이 뿅 하고 사라져야 되겠습니다. 그죠? 따라서 자, 분자에 있는 3a 플러스 2는요, 7의 배수여야 돼요. 근데 이 문제가요, 6점짜리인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가 있냐면 a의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작은 자연수를 구하라고 했거든요. 이게 자연수. 그래서 우선 얘가 7의 배수인 것을 알았어요. 근데 원래 7의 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게 7인데 여기 14라고 썼잖아요. 그러니까 14라고 쓴 이유가 있겠죠. 여기가 7이잖아요.
그러면 a가 분수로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자연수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14를 넣고 바로 구했습니다. 중등에서는 서술을 할 때 또 너무 주저리 주저리 쓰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선은 뭐 7의 배수다라고 해서 7, 뭐 14, 21 이것을 다 보여줘도 되긴 하지만 굳이 그렇게까지 쓸 필요는 없고요. 정답이 나오기까지 그 과정 중에서 지금 7의 배수 중에서 우변에 14가 쓰여져서 이렇게 계산이 됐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정답이 바로 4다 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퍼펙트하게 6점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자, 친구들은 어떻게 풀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우선 첫 번째 친구 풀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친구는요, 우선은 풀었어요. 그래서 28x는 3a 플러스 2, 그래서 x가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것까지 선생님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여기, 그쵸, 이 28을 소인수 분해까지 해서 썼어요. 근데 그 뒤에는 몰랐나 봐요. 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친구는요, 일부분만 풀었습니다. 그렇다면 완벽하게 점수를 다 받기는 힘들겠죠. 그래서 부분 점수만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6점짜리 문제를요, 이렇게 3점을 받을 수가 있었죠. 사실 이것도 서술형 문제가 아니었다면 그냥 찍 틀렸을 거예요. 그죠? 근데 서술형 문제였기 때문에 내가 어느 일부분의 풀이를 썼다라고 했을 때 그 풀이가 맞았기 때문에 3점을 그래도 얘는 받을 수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또 다른 친구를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요, 첫 번째 친구보다는 훨씬 더 풀이를 더 많이 쓰긴 했어요. 그래서 볼게요. 자, 그래서 쭉 풀고 x가 이렇게 표현된다까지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또 꼼꼼하게 x가 유한소수가 되려면 지금 여기 있는 7이 뿅 하고 없어져야 되니까 3a 플러스 2가 7의 배수이어야 된다라고 한 것도 풀었습니다. 아주 대견해요. 근데 맨 끝에 답이 3분의 5예요. 선생님이 앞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자연수를 구해야 돼요. 근데 얘는 자연수가 아닙니다. 7의 배수인 것까지는 잘 구했어요. 근데 여기 7이 아니라 14가 와야겠죠. 자, 따라서 이 친구도 점수를 다 받지는 못하고, 그죠? 감점을 받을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친구는요, 바로 4점을 획득했어요. 이 친구보다는 바로 이 뒷부분을 조금 더 나열을 해서 여러분들 서술을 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다만 7의 배수이긴 한데 맨 끝에 A가 자연수다라고 하는 조건을 빼먹었어요. 그죠? 그것을 깜빡했기 때문에 자, 감점을 받아서 6점짜리를 4점을 받은 겁니다. 2점을 감점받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아, 어느 부분에 있어서 내가 빼먹으면 안 되겠다라는 거 여러분 감 잡으셨죠? 자, 그렇다면 두 번째 대표 유형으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대표 유형 문제는 바로 이 문제입니다. 자, 어떤 식 A에 마이너스 5분의 3 A제곱 B세제곱을 곱해야 할 것을 잘못하여 나누었대요. 자, 그 결과가 10B제곱이 되었다. 바르게 계산한 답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바로 6점짜리 문제죠. 근데 여러분 이 문제 낯설진 않죠? 우리 초등 과정에서도요, 이런 문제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바르게 계산한 답을 구해라 라고 했을 때는 우선은 어떤 식을 먼저 구하고 그런 다음 그 식을 지금 여기 어떤 식에 이것을 곱해야 되는 게 원래 바르게 계산하는 과정이니까 계산을 해서 정답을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6점짜리 문제 어떻게 썼을 때 만점을 받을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선생님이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떤 식 A를 구하기 위해서 주어져 있는 문장에서 자, 어떤 식 A에 이것을 곱해야 되는데 지금 이것을 잘못해서 나누었더니 그 결과가 이렇게 되었다라고 했으니까 이것을 그대로 식으로 먼저 씁니다. 그런 다음 어떤 식 A를 구하는 거예요. 충분히 구할 수 있죠? 10b제곱 여기에다가 지금 요거 있죠? 요것을 곱해주면 돼요. 그랬더니 A가 마이너스 6a제곱 b 5제곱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끝나면 안 되죠? 여기까지 구하면 부분 점수밖에 못 받아요. 자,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바르게 계산한 답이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지금 구한 A 어떤 식을 여기다 넣고 이것을 곱해주는 거죠. 그래서 계산을 했더니 그 결과가 이렇게 된다. 자, 따라서 정답을 딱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다 썼을 때 우리는 6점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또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답안지를 작성했는지 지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 친구. 첫 번째 친구는요, 이렇게 썼어요. 우선 딱 하고 봤더니 우선은 A가 얼마인지는 구했네. 어떤 식까지는 구했어. 그죠? 뭐야? 근데 갑자기 정답은 이거래. A 아니라니까요. 구하려고 하는 것이 이게 아니라 바르게 계산한 것을 물었잖아요. 근데 반밖에 안 풀었구만. 그죠? 그래서 이 6점짜리 문제를 절반의 점수 3점까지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선생님이 항상 이야기하는 거, 그래도 서술형 문제는 내가 만약에 그냥 정답을 봤을 때 정답이 틀렸으니까 찍 하고 틀릴 수 있었는데 얘는 그래도 부분 점수를 받을 수 있으니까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자, 이제 두 번째 친구의 답안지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봤더니요, 이 친구 A 하고 쭉 하고 쫙 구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6a제곱 b 5제곱.
응? 자, 그런데 여기까지는 알겠어. 여기까지는 맞은 거예요. 근데 바르게 계산한 결과가 이상하네요. 바르게 계산하는 식은 이 식에다가 지금 얘를 어떻게 해야 돼? 곱해야 돼. 뭐야. 근데 처음에 틀렸던 대로 다시 <laughs> 나눴어요. 그래서 얘가 다시 나왔네. 뭡니까 이게. <laughs> 그죠? 그러니까 이 친구도 여기까지만 구한 것이 돼버렸어요. 우리는 원래 그런 다음에 다시 바르게 정확하게 이제 계산했을 때 완벽하게 6점을 받을 수 있는데 이 친구는 이 부분에서 틀렸어요. 이 친구는 아예 이 부분을 안 쓴 거고요. 아무튼 둘 다 A 어떤 식의 값만 구했기 때문에 이 친구도 이제 3점을 얻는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한 거 자체가 둘 다 A까지만 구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원래 내가 6점까지 받으려면 바르게 계산을 끝까지 해서 써야 되는데 그 부분을 안 썼기 때문에 이렇게 딱 반점, 그죠? 3점까지 확보할 수 있었구나라는 것을 우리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대표 유형 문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요, 와우, 8점짜리 문제인데요. 한번 볼까요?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6cm이고 높이가 10cm인 원기둥과 원뿔 모양의 물통에 각각 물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자, 원기둥 모양의 물통에서는 매초 10파이 세제곱 센티미터씩, 또 원뿔 모양의 물통에서는 매초 2파이 세제곱 센티미터씩 물이 흘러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랬을 때 두 물통에서 동시에 물이 흘러나오기 시작한 지 몇 초 후에 두 물통에 담긴 물의 양이 같아지는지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두 물통에서 동시에 물이 흘러나오기 시작한 지 몇 초 후에 두 물통에 담긴 물의 양이 같아지는지 이걸 나는 구하는 거죠. 이렇게 길게 문장이 나오면 우선 내가 뭘 구해야 되는지 여러분들 표시하시는 게 좋아요. 자, 그렇다면 이제 빨리 머릿속에 내가 그러면 이걸 풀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이 무엇이고 정말로 그 조건이 주어졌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확인 쫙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만점짜리, 8점짜리 답안지 지금부터 확인해 볼게요. 이렇게 쓰면 8점을 다 받을 수 있대요. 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원기둥의 부피 그리고 원뿔의 부피를 구해서 원기둥과 원뿔에 꽉 차 있을 때의 물의 부피를 먼저 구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물의 양을 구하는 거죠. 자, 그래서 원기둥의 부피 구하고 원뿔의 부피를 딱 구했어요. 자, 그런데 초당 지금 계속해서 물이 흘러나와요. 매초 얘는 10파이 세제곱센티미터, 또 얘도 매초 2파이 세제곱센티미터씩 흘러나오니까 지금 내가 여기에서 X초 후에 물통에 담긴 물의 양을 Y 세제곱센티미터라고 하면 아주 중요한 거, 요거 바로 서술하셔야 돼요, 여러분. 딱 하고 이것을 식으로 표현을 했어요.
그렇다면 이 원기둥 했을 때 이것은 그냥 식으로 갔으니까 여기에서는 단위를 안 쓰셔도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이제 y는 원래 360파이만큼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만큼이 빠져나가니까 식으로 쓰면 y는 360파이 마이너스 10파이 x 이렇게. 그리고 원뿔은 원래 120파이만큼이 있었는데 몇 초당 2파이만큼 빠져나가니까 자, x초 후에는 2파이 x만큼이 빠져나가겠죠? 그래서 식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식을 딱 썼어요. 그리고 나서 또 여기서 끝나면 안 돼. 왜? 물이 흘러나오기 시작한 지 몇 초 후에 두 물통에 담긴 물의 양이 같아지는지 구해라. 그러면 여기 지금 이 y가 서로 같다라고 놓고 x의 값을 구하셔야 됩니다. 자, 따라서 두 물통에 담긴 물의 양이 같아지는 때는 지금 여기 우변과 여기 우변 서로 같다라고 놓을 수 있죠. 좌변 지금 y 모두 서로 같은 거예요. 같아지는 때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딱 놓은 거죠. 그리고 나서 x의 값을 구했더니 x는 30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자, 따라서 정답을 쓸 때에는 반드시 어떻게 해야 돼요? 단위 쓰셔야 돼요. 30초. 여기에서는 따로 쓰지 않은 이유가 x초 후, 그죠? 그리고 y 세제곱 센티미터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x하고 y는 숫자만을 뜻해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쓰시면 되고, 맨 마지막에 정답을 쓸 때는 반드시 단위, 초도 써주셔야 됩니다. 요렇게 과정을 서술하시면 8점을 완벽하게 받을 수 있다는 거죠. 뭐 여기서 뭐 더 주절주절 쓸 필요 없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또 서술했는지 우리 친구들의 답안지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친구 답안지. 오, 굉장히 단촐한데요. 봤더니요, 이 친구는 원기둥의 부피하고 원뿔의 부피까지만 구했네. 그죠? 그래요. 뭐 아무것도 안 쓴 답안지보다는 그래도 아는 것까지는 계산해 주는 게 좋죠. 그래야지만 부분 점수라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자, 따라서 우리 8점짜리 중에서 지금 이 친구는요, 짜자잔 이렇게 2점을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원기둥의 부피 구하는 것까지 맞았고 또 원뿔의 부피 구하는 것도 맞았기 때문에 여기서 이 친구는 2점을 받을 수 있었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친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기둥의 부피 그리고 원뿔의 부피까지 정확히 구했어요. 그러면 이 친구도 얘를 봤을 때 2점을 확보해서 얘도 이미 2점을 확보했고요. 자, 그런 다음 X초 후에 물통에 담긴 물의 양을 Y세제곱 센티미터라 하고 단위까지 제대로 썼고 원기둥하고 원뿔도 식으로도 딱 표현했는데 아이고, 끝에서 같아질 때를 이용해서 얘네가 서로 같아요라고 놓고 X의 값을 구해야 되는데 그 부분을 쓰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부족해서였나? 아니면 그 부분을 몰라서였나? 글쎄요. 그 사정은 이 친구만이 알고 있을 텐데 너무나 안타깝네요. 풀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같아진다라는 그 부분을 가지고 식을 쓰는 과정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이 친구도 8점을 모두 확보는 할 수 없고요. 지금 쓴 데까지만 부분 점수를 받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죠? 자, 따라서 지금 이 친구는요, 바로 이렇게 6점을 얻었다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친구가 6점을 얻은 이유는 뭐냐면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되게 중요한 부분, 이 부분을 제대로 썼어요. 그죠? X초의 물통에 담긴 물의 양을 Y세제곱센티미터라 하면 이라고 놓고 지금 원기둥과 원뿔에서의 이거, 지금 요것을 식으로 정확하게 표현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 친구는 6점까지 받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같다라고 놓고 딱 풀면 2점까지 마지막까지 받을 수 있었는데 조금 안타깝긴 해요. 자, 이제 세 번째 친구의 점수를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친구. 자, 그러면 아이고 볼게요. 자, 원기둥의 부피, 오, 원뿔의 부피. 엄마엄마. 잘 구했는데 뭐가 없어? 단위가 없네. 그럼 벌써 여기서 감점 당했어요. 감점. 이럴 때 제일 속상해요. 그죠? 자, 우선은 여기에서 부분적으로 감점이 있었을 것 같고요. X초의 물통에 담긴 물의 양을 Y 여기도 안 썼어. <laughs> 여기도 쓰셔야 돼요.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했었잖아요. 그죠? 자, 아무튼 여기도 단위를 안 썼어요. 자, 따라서 물통에 담긴 물의 양이 같아지는 때는 하고 쭉 가서 여기까지는 제대로 구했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 감점을 받았을 거다라고 여러분들 예상이 되어지실 텐데요. 너무나 애석하게 이제 이 부분을 좀 틀리긴 했는데 그래서 이 친구는 5점 정도 확보를 하겠다라는 것. 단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여기 있죠. 요 부분이잖아요. 여기. 담긴 물의 양을 Y라고 잡으시면 안 돼. 여기에 반드시 단위 써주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여기에도 단위는 당연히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이 친구가 놓쳤구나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이제 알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아, 정말 나는 100점 맞은 것 같았는데 왜 100점이 아니냐규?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아, 맞네. 나 이래서 틀렸었네. 여러분들, 그죠? <laughs> 느낌이 오셨죠? 그런데요, 다시는 그냥 그렇게 안 써서 그 점수 그냥 다 받으면 돼요. 한 번 실수했다고 해서 너무 그냥 너무 싫어, 나 서술형 싫어 하고 포기하지 마시고 다음번에는 만점을 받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 오늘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 잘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의 어떤 비법으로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